Just do it. 그냥 해라고 좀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하다가 죽을 것 같지? 막 토할 것 같지? 토하고 해. 그냥 조금 더 해. 그냥 갈 길을 그냥 계속 가라고. 그렇게 방법을 가르쳐줘도 그걸 모르나? 그냥 힘들면 그냥 힘든 건 하고 공부하고, 화나면 난 지금 화나서 공부한다. 공부하고. 그냥 갈 길을 그냥 계속 가라고.
내일부터 공부해야지. 얘들아, 내일이 어딨어? 물론 내일은 오지. 근데 내일 공부해야 되지라는 말은 잘못된 거야. 내일은 내일 해야 될 게 있는 거야. 공부 못하고 인생 후지게 사는 사람들은 보면 항상 다음에 한다 그랬어. 얘들아, 근데 인생의 다음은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을 거지같이 보내면 그냥 네 인생은 점점 거지같이 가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네 목표는 없는 거야. 목표를 낮추세요. 맨날 맨날 하루하루를 늦출 거면 목표를 낮추세요. 왜 지키지도 못하면 막 뱉어내기만 해.
되게 착각하는 게 있거든. 과정이 안 중요해요. 그러니까 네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시험을 준비했는지 아무도 안 궁금해합니다. 중요한 건 결과뿐이에요. 이거 잔인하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인간 세상의 모든 일들은 다 그래요. 전부 다 결과밖에 중요한 게 없어요. 냉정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. 결과만 중요해요. 당연한 얘기입니다.
인생에서 최고의 기쁨은, 인생에서 최고의 희열은 넌 할 수 없을 거야 아마 라고 얘기하는 사람에게 나의 성공으로 보여주는 것. 내가 이런 사람이었노라. 네가 어떻게 평가했든 나는 이렇게 당찬 사람이었노라. 결과로 증명해 보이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, 그 사람들이 하는 말처럼 그 사람들의 평가대로 살아가는 게 그게 희열이 아니라고 나는 생각해. 그래서 스스로 한계 지으면 기적은 없다.
학교 갔다 오니까 힘들지? 근데 우리는 항상 힘들어요. 다 힘들어. 아니, 다 원래 힘들다고. 그러니까 바꿔 생각해. 어차피 내 인생은 항상 힘들어. 그러면 바꿔 생각해봐. 항상 힘들다는 얘기는 반대로 항상 안 힘들 수도 있는 거잖아. 어차피 한 끗 차이거든. 이 시간 어차피 지나가. 정신 차리고 어차피 나만 힘든 거 아니야.
최선을 다했는데 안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세요. 나한테 좀 더 준비를 하라는 뜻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당당하게 움직이랍니다. 시간이 하루라도 더 남아있으면 목숨 걸고 최선을 다하는 게 맞아요. 단 하루의 시간이라도 더 있으면. 그런데 하루의 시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, 아니면 여러분한테 일주일이 남거나 아니면 2주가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꼭 오래 가야 되나? 그리고 내년을 생각하면서 정신적 위안을 네가 얻치자. 너는 해당되지가 않아, 절대. 왜? 최선을 다하지 않았기 때문에. 그 최선을 다하지 않은 것이 네 마음대로 용서가 된다고 생각하니? 용서 안 해준다, 사회가 절대로. 절대 안 해준다. 절대로.